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건 아니죠.
민주당 김용남 전 의원 그리고 국민의힘 홍석준 전 의원과 함께하는 두 분의 정치적 만남 추구 정만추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김건희 여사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뭐 특검에서는 여전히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다고 해요. 뭐 이거는 뭐 헌법상의 권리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어찌됐건. 자, 그런데 진실 공방은 다른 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신평 변호사가 접견하고 나와서 한 말. 처음에 이제 신평 변호사가 외부에 알렸을 때는 뭐라고 했냐면은 요거 요거 어 내가 죽어야 우리 남편이 어, 정확히 뭐죠? 내가 예, 내가 죽어야 우리 남편이 살까요?
살까요? 뭐.
요거 하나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요거 한동훈 관련 아 내가 죽어버려야 남편에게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 요거 하나. 그다음에 이제 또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무한한 영광이 있었을 것이다. 요거 있었고 그다음에 뭐 이재명 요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냐 뭐 요런 거 있었는데 이 중에서 내가 죽어버려야 남편에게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 이거에 대해서는 진실공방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 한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무한한 영광이 있었을 것이다. 이거는 내가 하지 않았는데 왜 신평 변호사가 자작극 자가발전을 하냐. 정치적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러면서 변호인을 통해서 강하게 저 반발했거든요. 진실게임 붙었어요. 이거의 진실은 뭐라고 보세요? 이거 두 사람만 있을 때 은밀하게 했던 얘기니까 변호인 접견실에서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누구 하나는 거짓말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반인 접견은 접견 내용이 자동으로 녹음이 됩니다만 변호인 접견은 아예 녹음이 안 되죠.
예. 음. 안 되죠. 변호인 접견했겠죠, 이건.
금지. 그렇죠. 뭐 신평 변호사는 변호사 자격을 갖고 있으니까 변호인 접견을 했을 거고 뭐 두 사람만 진실을 알 수 있을 텐데 양쪽 다 사실은 말의 신뢰도는 대단히 떨어지는 인물들이에요.
예. 예. 응? 예.
제가 보기엔.
그래요? 예.
아, 그래서 그 둘 다 뭐 이렇게 크게 믿음이 가는 사람들은 아닙니다만 한동훈 전 대표와 관련한 언급은 있었을 가능성이 보다 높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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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은 저 표현이 아니더라도 관련된 얘기는 있었을 거다.
예. 왜냐하면 그 윤석열, 김건희 양자의 비상계엄의 이유를 대는 취지가 약간 뉘앙스가 달라요, 계속.
예. 어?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은 당시 야당, 그러니까 지금의 민주당 탓을 하는 것이고, 뭐 계속 국무위원 탄핵 소추하고 내가 뭐 어떻게 했겠냐, 그러니까 내가 비상계엄했다, 뭐 이런 취지고, 그동안의 발언들을 종합해보면 김건희 측은 한동훈 때문에 망했다.
예. 예. 어. 예, 예. 음. 음.
한동훈 때문에 되는 일이 없었다.
예.
그래서 총선도 뭐 참패했고 뭐 주로 그런 뉘앙스가 많이 담겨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남편이 오죽하면 계엄했겠냐. 이것도 결국에는 김건희 측의 발언은 한동훈 전 대표하고 연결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아마 그런 취지의 발언이 있었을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싶어요.
오죽하면 계엄했겠냐? 어. 예. 의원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왜냐하면 음, 지금 김건희 여사가 심신이 굉장히 미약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예. 예.
뭐 구치소에 수감되기 이전부터 뭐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어떤 뭐 육체적인 어떤 그런 어떤 어 상황에서 들어갔는데 구치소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후회, 회환, 원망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겠죠.
예. 음.
뭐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죽어야 남편의 살 길이 열리지 않겠냐 이런 어떤 어떻게 보면 좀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진 한 여인의 어떻게 보면 현 참담한 어떤 그런 이야기도 나왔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저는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나왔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어 지금 신평 변호사의 이 말은 하지 않았을 거다.
어.
왜냐하면 이 문맥으로 보더라도 예를 들면 무한한 영광이 있었을 것 뭐 이런 식으로 김건희 여사가 이야기할 리는 전혀 없죠.
예.
그 이게 전, 전반적인 어떤 문맥이라든지 또 이런 어떤 아주 최악의 상황에 빠진 김건희 여사가 말하기에는 정확한 어떤 저는 멘트는 아니다.
예. 그래요? 예. 예. 어. 예.
그러나 유사한 어떤 그런 어떤 취지의 어떤 그런 이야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떤 후회, 회환 그리고 때로는 어떤 원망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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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전반적인 어떤 심정이 있기 때문에 어 관련된 뭐 유사한 멘트는 있을 수도 있었겠다.
그러나 유사한 거 어떤 거요? 한동훈 때문에 내가 여기 들어와 있어 이런 거? 예.
뭐 그게 딱 한동훈 대표라기보다는 전반적인 어떤 상황에서 그런 어떤 맥락이 좀 읽혀집니다.
예. 예. 내가 여기 들어와 있는 이유는 누구누구 때문이야 이런 건 있었을 거란 얘기죠.
뭐 그런 어떤 생각이 지금 많이 계시겠죠.
누구 때문이에요? 근데 거기 들어가 있는 게?
그거는 뭐 김건희 여사 어 입장에서는 뭐 일단은 가장 큰 거는 뭐 민주당이 어 결국은 뭐 정권을 잡고 삼 대 특검을 통해서 지금 이제 뭐 복수를 하는 것이겠고 그리고 일부에서는 뭐 한동훈 대표라든지 뭐 찬탄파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도 갖고 계시겠죠.
예. 예. 어. 아. 예. 예. 아. 자, 의원님 보시기에 어제 김건희 여사의 최근 그 어록들 신평 변호사 통해 전해진 것 중에서 딱 꽂힌 거 하나 있습니까? 야, 이건 도대체 예를 들면 무?
일단 마음에 없는 소리로 제일 먼저 표가 나는 것은 뭐 내가 죽어야 우리 남편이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
예. 예. 마음에 없는 소리예요?
정말 마음에 없는 소리죠.
예.
그렇게 애틋하고 지고지순하게 정말 자기 목숨을 희생할 생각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면회 한 번 안 가요?
예. 어.
어?
아니 면회 가면 또 드러나고 이러니까 안 갔다는 얘기.
구치소에 구, 에이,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데 그 약 한 봉지 안 보내줘요?
예. 예.
제가 보기엔 택도 없어요. 신경도 안 쓰면서 마음에 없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예.
아, 그렇게라도 좀 동정심을 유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뭐 그거는 다른 이유에서 나온 얘기 같고 제일 아니 그러니까 동정심을 좀 유발하려고 하는 거죠.
어. 어. 예. 다른 이유 뭐요? 아, 동정심? 아, 예, 예. 예.
제일 그 속내가 드러나는 얘기는 왜 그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됐을까? 뭐 사람을 키워서다. 그 말을 꼭 남편한테 전해달라.
예. 예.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아, 예. 예.
거기가 가장 복합적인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거죠.
뭐요?
결국엔 사람을 키워야 내가 이 공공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
예.
뭐 나중에 국민의힘 쪽 사람이 정권을 잡아야 누구처럼 사면복권도 중간에 확 시켜주는 거고 내가 빨리 벗어날 수 있으니까.
어. 예. 어. 예. 음.
그 얘기는 뭐야? 지금 한참 전당대회 지금 치르고 있는데 일단 여기부터 좀 잘해봐라.
예. 예. 어, 그런 거예요.
그 얘기 아니겠어요?
어.
사람을 키운다는 얘기는.
누굴까요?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은. 성이 뭘까? 예. 대충 나 몇 명 기억나긴 하, 몇 명 떠오르긴 하네.
K야 J야.
어?
<laughs>
제이는 둘이잖아요, 또. 예.
아 그런가요? 어, 그럼 아니 그 한 J는 전혀 아닐 거고.
<laughs> 그래요? 예, K인지 J인지. 자, 의원님은 저 김건희 여사 어록 중에서 딱 해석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아, 요거 이런.
예. 음, 저도 뭐 그, 어, 김현우와 비슷한 생각인데 일단 저는 그 지금 내가 죽어야 뭐 남편이 살 길이 열린다 이게 뭐 그냥 뭐 여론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현재 어떤 심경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예, 왜냐하면 지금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그, 이, 그, 신평 변호사를 통해서 좀 알려주세요.
절절한 심정 뭐 이런 거요? 예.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을 겁니까? 이런 요구를 하지는 않았을 겁니까? 그리고 이런 어떤 이야기가 외부로 페이스북을 통해서 알려지리라는 어떤 예상도 못 했을 텐데 뭐 그런 어떤 상황에서는 뭐 현재 어떤 심경을 그대로 이야기했을 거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어떤 언급 자체는 본인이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 정권이 빨리 끝나는 데 대한 어떤 아쉬움도 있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무엇을 잘했을 그런 어떤 생각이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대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많이 지금 들고 있으시겠죠.
예. 음. 음. 예. 음. 예. 어. 예. 어허. 예. 어.
뭐 그러면서 어 여러 가지 어떤 어 이야기 와중에 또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언급하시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언제 어제 그런데 엠비엔에서 단독 보도가 나왔어요. 김건희 여사가 총선 사 개월 전인 십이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초쯤에 국힘 당직자들을 직급별로 한남동 관저로 불러서 오찬을 하면서 공천 어떻게 해야 이기냐 뭐 이런 걸 물어봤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아니고 영부인이. 이거
이제는 어떤 뉴스를 들어도 놀랍지 않아요.
이거 별, 별로 안 놀라셨어요?
아니 왜냐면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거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김건희 측이 생각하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만 영 미덥지 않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속내가 평소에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데 뭐 뭐만 뿡뿡하고 뭐 아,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아. 예. 밥 많이 먹고 라고 예전에, 예전에 이명수 기자 일곱 시간 녹취록에 나왔던.
예. 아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미덥지가 않아.
음.
능력이 없어.
예.
아는 것도 없어.
본인이 봤을 때는.
그러니까 본인이 나서야 되는 거예요. 뭐가 됐던.
예.
이게 총선의 공천이 됐던 아니면 정부 요직에 대한 인사가 됐던 본인이 나서지 않으면 되는 일이 없어 라는 게 기본적으로 인식에 깔려 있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기엔 아니 대통령 영부인이 저러, 저런 짓을 해도 돼?
음.
라고 생각되는 거를 서스럼 없이 그냥 계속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뉴스가 전해져도 이제는 놀랍지 않아요.
아. 아. 김 여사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또 우리 정부의 슬로건이 뭔지 알아? 정부의 성공을 위해 당이 잘해야 한다. 이런 <laughs> 말을 하기도 했는데 의원님 이거 처음 듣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그래도 소문이 좀 있었어요?
그 자체는 어, 처음 듣는 얘기죠.
예.
어, 김건희 여사가 공천에 뭐 관심이 있다 뭐 이런 어떤 이야기는 뭐 있지만 이런 어, 뭐 누굴 불러서 갔다 이런 이야기는 당연히 처음인데, 어, 근데 만약 저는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지금 현재 갔던 분들은 뭐 당직자일 거라 추정이 되고, 그러면 뭐 이 당직자들이 뭐 공천에 직접적인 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죠.
예. 예. 예, 물론 그렇죠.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어떻게 공천이 되는지 그런 어떤 어, 배경적인 지식이랄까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있어서 물어보는 어떤 그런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근데
음. 예. 근데 그걸 왜 궁금해요, 여사가?
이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본인이 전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이, 이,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근데 어, 이 보도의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 모르고 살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때는 이미 이제 한동훈 이제 전 대표가 이제 비대위원장으로, 예, 예, 바로 직전, 바로 이제 직전인데, 어, 이제 본인의 어떤 생각을 어떻게 공천에 이제 영향을 행사할까 뭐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 기본적으로 당의 공천 시스템에 대해서 좀, 어, 좀 그 본인의 어떤 궁금증을 확인하는 어떤 그런 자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기 전이에요, 이거는. 예, 예. 음. 예. 예. 근데 그걸 왜 궁금해요, 여사가?
뭐 궁금증이 뭐 일단은 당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공, 공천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궁금증을 뭐 그거 갖고 좀 계시겠죠, 당연히.
예. 알아도 뭐 하게요?
음, 음.
어, 그래요? 세상 궁금한 게 많은가? 예.
본인 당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았겠죠.
예. 아니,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예.
그러다 망한 거예요, 국민의힘은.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전한길 씨 면회 요청했다는데 이거 뭔가 전한길 씨가 그때 가, 나, 면회하고 나오면 아, 이 면회는 근데 일반인 접견이니까 녹음이 다 됩니다. 이거는 저 행정법상.
그렇죠.
예. 그런데 전한길 씨가 나와서 그냥 있을 사람은 아닌 것 같고 뭔가 당연히 김 여사 말을 전할 건데 왜 불렀을까요, 전한길 씨? 무슨 말이 하고 싶어서?
아니 일단 그 일반인 접견은 당연히 녹음이 됩니다만 이른바 특별 면회 있잖아요.
어. 예. 아, 아.
장소 변경 접견은 녹음이 안 돼요.
이 장접을 허가해주지 않았을 것 같은데 구치소 측에서.
그러니까 그게 허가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만 뭐 그전 서울구치소장 같은 그 교도 행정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허가해 줄 가능성도 있었겠죠.
예. 예, 예, 예. 음. 예. 음.
근데 그 경우에는 교도관이 조금 떨어진 데 배석해서 발언의 취지만 이렇게 기재를 하지 자동 녹음은 안 됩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뭐 참고로 말씀드린 거고, 전한길 씨 부른 이유는 뻔하죠.
음. 음.
본인의 세를 좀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본인의 지지층, 지금 남아있는 지지층에 대해서도 계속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가장 최근에 핫한 대표적인 스피커인 전한길 씨를 부른 거죠.
예. 어. 예. 알겠습니다. 갖다 넣어서 전한길 씨가는 뭐 여사님이 밥도 못 드시고 몸도 아프고 마르고 수척하고 이 뭐 인권 탄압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은데 밖으로 전파시키기 위한 목적.
그렇죠.
알겠습니다. 의원님께 다른 거 질문 드릴게요. 국민의힘 전당대회 결선 간다 안 간다?
예, 예, 간다.
답만. 간다.
네.
자, 그러면 최종 순, 순위는 누구 누구 누구? 일, 이, 삼, 사 등. 잔인합니다. 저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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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려운데 일단 어 저는 지금 이제 이십이일 날 어, 순위는 어, 김문수, 장동혁, 안철수, 조경태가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잔인한 방송이에요. 예. 예. 그러면 결선은 김문수, 장동혁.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선 가면 누구?
아, 예측하기 힘들 것 같아요, 진짜.
오, 그래요?
예, 왜냐하면
그 전직 대선 후보였는데 김문수 후보는?
자, 전직 그 대선 후보로서 처음에는 이 전당대회 할 때 좀 쉽게 결정되려 봤는데 장동혁 후보가 많이 올라왔죠.
예. 아. 예. 예. 예.
어, 그러면서 이제 여론조사 기간에 따라서는 심지어 장동혁 후보가 역전했다. 뭐 이런 어떤 여론조사도 있었습니다. 물론 또 김문수 후보가 앞선다는 여론조사가 좀 더 많았지만, 자, 그런데 결선 투표에 가면 원래 예측하기가 힘든데 이번에 크게 보면 좀 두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일단 첫 번째는 김문수 후보에게 유리한 것은 어, 한동훈, 이준석을 안고 가겠다 이런 어떤 어, 발언 때문에 이제 유리할 수가 있고, 상대적으로 조경태, 안철수 후보의 지지층이 김문수 후보에 갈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장동혁 후보에게 유리한 것은 어, 그런 어떤 표현 때문에 더 강성 지지층이 장동혁 후보에게 지지가 또 갈 수가 있다.
예. 예. 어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두 가지 어떤 변수가 각각 있기 때문에 참 예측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음. 어, 그래요. 자, 순서 맞춰보세요. 친정.
아니 뭐 비슷한 생각을 저도 하고 있는데 원래는 김문수 후보가 쉽게 이겨야 되는 전당대회죠.
어. 어, 누가 어, 예.
아주 쉽게 이겨야 되는 전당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선거는 추세가 중요한데 추세만 보면 장동혁 후보가 치고 올라와서 어, 이른바 골든 크로스를 달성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추세예요.
예. 예. 어. 예.
대단히 이례적이에요, 이거는.
자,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 보세요. 왜냐면 외부에서 이제 국민의힘 뭐 당원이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김문수 후보나 장동혁 후보랑 비슷한 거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막 둘은 다르다고 그러고 뭐 누가 누구를 추격하고 역전하고 이러잖아요.
음.
왜 장동혁 후보가 김문수 후보가 잘 될 줄 알았는데 장동혁 후보가 치고 올라간다는 건 강성 지지층이 장동혁 후보로 붙었다는 건데 왜 그런 거로 보세요?
일단 국민의힘에 지금 잔존하고 있는 친윤 쪽 세력이 다 붙은 거예요.
예. 왜, 왜 김문수 후보한테는 안 가고 장동혁 후보한테 갔어요?
장동혁 후보가 얘기했잖아요.
밖에서 보면 똑같거든요?
다 쫓아내겠다고 했잖아.
아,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친한계든 뭐 하여튼 아, 탄핵에 찬성했거나 윤어게인과 다른 결을 보이는 사람들은 다 쫓아내겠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잖아요.
오. 예. 예. 오. 예. 예.
그러니까 이른바 바닥에 숨어있던 언더 친윤을 비롯한 친윤 쪽이 다 붙은 거예요.
아. 예.
장동혁 후보. 그러니까 이게 싸움이 되죠. 원래는 김문수 후보가 그냥 쉽게 이겨야 되는 전당대회예요.
오. 어. 그러면은 진짜 장동혁 후보가 당대표 되면 다 쫓아냅니까? 의원님?
아니죠. 그러니까 방금 그 김 의원이 이야기한 것은 이제 김문수 후보가 그렇게 다 쫓아내겠다고 했
아니에요? 아니, 장동혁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쫓아내기 때문에 이제 뭐 장동혁 후보 쪽으로 이제 친윤이 갔다 그런 어떤 어 이야기는 좀 정확한 어떤 그런 게 아닌 게 오히려 김문수 후보는 더 포용하겠다고 그렇게 했고 그런 것들이 어 일부 강성 지지층이 장동혁 후보를 어 그 지지하는 그런 원인이 된 거죠.
예. 예. 음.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런데 어 저는 음 외부에서 봤을 때 김문수 장동혁 후보가 뭐 비슷해 보인다 하지만 그것은 어 탄핵이라 하나 있던 이슈에 대해서 비슷하게 보일 뿐이지 다른 이슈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르죠.
예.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뭐 세대 교체라든지 이미지에서 비롯해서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요소로 봤을 때는 굉장히 두 사람 간에 있어서 차이점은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요? 아, 아, 뭐 외관상으로 그렇긴 하죠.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런가요?
음, 음.
어.
밖에서 보기엔 진짜 개낀 도낀인데. <laughs>
어, 예. 알겠습니다. 어, 아니, 물론 뭐 전당대회를 분석할 때는 그 당내의 어떤 시각들 일종의 일종의 내재적 정권법 필요하긴 해요. 민주당이든 더 국민의힘이든 이게 당내 선거니까. 자, 그러면 요 얘기 좀 보겠습니다. 민주당 얘기로 좀 주제를 바꿔보죠. 우표 얘기를 해볼게요. 기념우표. 이 대통령 취임 백 일 기념해서 발행하는 우표. 이거는 당연히 많이 이제 모든 정권이 발행을 하는데 지금 유튜브로 사진 나가거든요. 왼쪽 보시면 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중심이 돼 있습니다. 예, 그런데 김혜경 여사하고 찍은 같이 나오는 우표도 하나 하나 있고요. 이거 이제 비행기 트랩 올라가 일 호기 트랩 올라가는 우표인데. 자, 그런데 지금 이 따릉이 이재명 대통령의 따릉이를 타고 웃으면서 가고 있고, 예, 뒤에는 박찬대 원내대표가 또 웃으면서 쫓아가는 전 원내대표. 이 사진이 들어간 우표가 있거든요. 이 우표의 의미는 뭡니까? 아니, 왜냐면 지금 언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전당대회 나와서 졌잖아요. 당대표는 정청래 의원이고 박찬대 의원은 당대표도 떨어지고 전 원내대표인데 이 대통령하고 투샷 딱 기념우표에 들어갔어요.
그렇죠.
이건 뭐죠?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를 치를 때 아, 원내대표였잖아요.
예.
그리고 그때는 정청래 의원은 당대표가 되기 전이고, 그러니까 어, 대통령 선거 직후부터 백 일 기념우표 기획을 했을 테니까 아, 그때는 이 기획안이 어느 정도 이해될 수 있는 측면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렇죠.
예. 그래도 못 바꿨다? 옛날에 만든 거에서? 예, 그때는. 예. 아니, 만약에 박찬대 원내대표가 당대표가 됐으면 그냥 부드러운 사진인데.
근데 <clears throat> 그렇죠.
예.
어, 그런데 그 전당대회가 치러졌으니까 바꿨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뭐 이게 원래 그 기획이 이렇게 됐더라도 바뀌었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열심히 안 한 것 같아요, 일을.
어. 예. 어. 예. 열심히 안 한 겁니까? 의도가 있는 겁니까?
아니 그 박찬대 의원에 대한 어떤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어떤 사랑, 애정을 그대로 표현한 거죠.
예. 애정?
사실은 대통령
아니, 이 사진의 우표 사진 표정들을 보면 두 사람이 이 감정들이 드러나요. 되게 조, 좋은 감정들이에요. 표정들이 다 웃고 있어서. 예.
아이 그럼요. 이게 또 그 박찬대 의원은 마치 이제 꾸러기 같은 그런 표정 아닙니까? 자, 박찬대 의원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어느 정도 생각하느냐?
<laughs> 이재명 대통령이 예.
원내대표, 예, 예, 이 그 원내대표 할 때 거의 무투표로 됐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 당내 정리를 하면서까지 <clears throat> 박찬대 의원에게 이제 원내대표가 이제 된 거죠.
음.
이제 그러면서 또 대통령 어 선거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탄핵 국면을 거쳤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어 의심과 민심의 대결이다 그런 표현도 했지만 진짜 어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박찬대 원내대표가 정말 당 대표가 되기를 원했던 거죠.
예. 음. 예. 예.
그런데 그런데 조금 전에 김 의원님께서 말한 것처럼 이미 당대표 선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우표가 발행이 된다.
아, 예. 예.
그것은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이제 정청래 당대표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공개적으로 이제 나타냈다.
의도가 있다. 예.
너무, 너무 이제 독주하지 마라.
예. 알, 어.
견제 세력이 항상 있다. 이런 어떤 또 그런 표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진 하나 더 볼게요. 정청래 대표의 사진입니다. 요거 뭐냐면 이건 이제 경주 에이펙 점검차 내려갔는데 중, 중앙박물관 가면은 금관 있잖아요. 신라 금관. 그 사진인데 공교롭게도 각도가 정청래 대표가 이 금관 딱 쓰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예.
지금.
예.
일부러 이렇게 찍은 거잖아요. 얼굴 표정 보면. 근데 그걸 올렸어요. 에스엔에스에. 이건 뭐 왜 올린 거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나는 왕이 될 상이다 이건가요?
본인 계정에 올린 거잖아요.
예, 본인 계정에.
그러니까 통상의 당대표, 특히 야당 대표도 아니고 여당 대표라면 다른 정치인들은 이런 사진 자기 계정에 절대 못 올려요.
예. 예.
<laughs> 못 올리지, 이거는.
예. 어.
근데 이런 걸 본인 스스로 올릴 수 있는 정치인이 정청래 대표인 것이죠.
예. 의도는 뭘까요?
요거 왜냐면 정청래 대표는 요 이렇게 찍힐지는 몰랐을 줄 알겠는데 시, 시, 저 시선으로 봤을 때 찍는 사람은 알았거든.
아니 그러니까 뭐 아 그렇죠.
예, 예, 찍는 사람은.
아, 아니 그리고 본인이 올린 거니까 본인 계정에.
예. 그거 그냥 웃자고 한 거예요? 아니면 의도가 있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약간의 유머 코드가 숨어 있습니다만 정치인이라면 야 이거 왕관을 쓴다.
예. 예. 어. 예.
이게 금관은 이 왕관이잖아요.
예, 예.
왕관을 쓴다는 거는 뭐 바로 대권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다른 사람 같으면 절대 못 올리죠.
어. 예. 오, 그래요? 자, 이십 초.
아유, 아유 그럼요.
예.
이게 저도 이 선물을 이제 중국이나 외국 사람들한테 많이 주기도 했는데 누구나 다 기분이 좋아해요.
예. 예. 좋아하죠. 예.
그다음에 이 본인이 이제 자, 자기 어, 영순이다 하는 것을 대내외적으로 자기 에스엔에스에 이제 완전히 확인을 한 거죠.
근데 왜 올렸어요, 이 사진? 어떤 의도? 예. 다음 대선 민주당 후보는 나다. 요 얘기라는 의미십니다. 자, 정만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홍석준 전 의원, <laughs> 김용남 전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삼 부에 돌아옵니다.
감사합니다.